아니 근데 중국 때문에 늘 고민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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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가로 그냥 규모로 밀고 나오니까 어렵다 어렵다. 그게 그동안 힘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걸 다 이제 이 극복했던 거예요?
사실 제조업에서 중국과 경쟁해서 일 등을 하는 제조업은 사실 없습니다. 음. 그 말씀 자부심 갖고 있고요. 기술 경쟁력 굉장히 뭐 뛰어나고요. 이 년부터 기본 설계를 해서 이 배를 어떻게 만들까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그런 기본 설계가 있는데 그 기본 설계 우리나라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생산 설계를 가야 되는데 생산 설계도 조차도 우리나라가 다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간에 우리의 어떤 기술 인력, 그다음 설계 기술, 그리고 또 그걸 실제로 생산 현장에서 구현할 수 있는 생산 기술 능력이 뒷받침이 돼서 사실 돌아왔다.
어, 한국 조선업이 계속된 호황인데요. 예, 시월, 십일월 이 개월 연속 에, 수주 규모가 세계 일 위 달성됐습니다. 십 년 불황 세월을 보내왔는데 어느새 이제 <laughs> 호황을 맞이해서 그에 따른 한 예, 할 얘기가 상당히 많은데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 장, 어, 정석주 상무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네. 한국조선해양플랜트협회 정석주 상무입니다.
네. 자, 이 한국조선, 어, 뭐 이 개월 연속 수주 일 위라고 합니다만 그 전조가 계속 있어 왔는데요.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선 발주가 사십오 퍼센트, 우리가 전 세계 절반을 수주한다는데 이 수주 현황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시월 십일일 동안 세계 일 위를 차지한 건 사실이고요. 최근에는 카타르 발 엘엔지선이 발주가 되면서 십일월 같은 경우도 엘엔지선이 전 세계적으로 한 육십만 씨이티가 발주를 됐습니다. 거기서 한 사십오 퍼센트를 수주해가지고요. 우리는 일 등을 차지했고, 사실 이러한 것은 이게 최-, 최근에 뭐 대세라고 할 수 있는 친환경 고부가치선 시장에 우리나라가 뭐 가격 경쟁뿐만 아니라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엘엔지선이, 대형 엘엔지선이 한 칠십사 척이 발주가 됐는데 그중 한 육십육 척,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를 아, 좀, 네, 네.
예. 일흔네 척 중에 육십육 석을 우리가 먹었다.
예, 예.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서 엘엔지선 뭐 싹쓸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니 근데 중국 때문에 늘 고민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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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가로 그냥 규모로 밀고 나오니까 어렵다 어렵다. 그게 그동안 힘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걸 다 이제 이 극복했던 거예요?
아, 뭐 우리나라의 뭐 경쟁력이라 할 수 있는 건 특히 기술 경쟁력, 어, 굉장히 뭐 뛰어나고요. 중국도 엘엔지선을 건조를 하긴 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후동조선에서, 어, 건조한 첫 번째, 어, LNG 선박이 그 글래드스톤호라고 하는데, 그게 호주에 갔다가 호주 그 엔진 고장으로 멈춰버렸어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걸 봐서 아직 그 엘엔지선 시장에서 우리나라 경쟁력이 탁월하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게 질문이 될지 모르겠는데 뭐 기술력에서 우리가 앞서가니까 아무래도 수주를 이렇게 중국을 압도하고 있겠죠.
예, 예, 예,
근데 그 기술력이라는 게 뭡니까?
예.
핵심이 뭐예요?
다른 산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설계를 잘 해야 되거든요. 이제 기본 설계. 그러니까 개념부터 기본 설계를 해서 이 배를 어떻게 만들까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그런 기본 설계가 있는데 그 기본 설계를 우리나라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생산 설계를 가야 되는데 생산 설계도 조차도 우리나라가 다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뭐 다른 선박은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따라왔지만은 아직까지 이 기본이나 생산 설계 측면에서는 우리하고 조금 차이가 있다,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더욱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그런 설계를 한 이후에 도크 내에서 선박을 건조할 때 사실 생산 시스템이 잘 돌아가야 되는데 음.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우리가 중국보다 굉장히 앞서 있다.
예, 예. 그러니까 하여간 우리가 일을 잘하는 거네요. 기본 설계서부터 공정까지.
네, 그렇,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 국가가 일단 실력이 있어야 이제 뭐 팔아도 파는 건데 모든 일이 쉽게 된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특히 정석주 상무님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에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신 분일 테니까
네.
네.
우리가 그동안 십 년 불황이라고 일컬었던 그 중국에게 밀려왔던 세월에 대한 어, 회고 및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예. 사실 제조업에서 중국과 경쟁해서 일 등을 하는 제조업은 사실 없습니다.
음.
그 말씀 자부심 갖고 있고요. 오랜 기간 동안 중국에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십구, 이십 년 삼 년 동안 다시 우리가 이를 되차지했어요. 그간에 우리의 어떤 기술 인력, 그다음 설계 기술, 그리고 또 그걸 실제로 생산 현장에서 구현할 수 있는 생산 기술 능력이 뒷받침이 돼서 다시 돌아왔다라는 거하고요.
아니, 이렇게 십 년 동안 밀렸던 가장 주 요인은 뭔가요?
예. 아, 사실은 중국의 엄청난 정부 지원, 뭐 금융정책, 사실 파이낸싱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사실 수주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음, 금융 지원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예.
그렇죠. 예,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본다면 사실 중국의 아주 막대한 금융 지원이 큰 역할을 하지 않았느냐.
음.
아, 그런 게 가장 큰 이유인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좀 중국보다 좀 열세 있지 않, 않겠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밀렸는데 결국에는 친환경, 스마트 이런 자율시장으로 올라가면서 음. 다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한국 조선이.
아, 방향을 잘 잡았군요.
그렇죠.
예.
예, 사실은 엘엔지선을 중심으로 한 기존의 저탄소 시-, 선박 시장에 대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조선도 뭐 여러 영역이 있을 텐데, 근데 친환경 쪽, 탈탄소 쪽에 엘엔지로 방향을 잡아서 거기서 이제 빛을 발한다 하는 거군요.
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다시 우리, 우리 위치를 찾고 가-, 찾아가고 있다. 이미 찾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관심은 이거예요. 이 호황이, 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 지속돼야 된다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신장식 변호사는 어떤 충고를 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 인력 수급의 문제.
네.
왜냐하면 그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한 음.
필요한 사람이지.
필요한 숙련공, 하지만 굉장히 숙련공이지만 굉장히 거친 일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렇다면 호황도 겪었고 불황도 겪었고 다시 호황으로 활황으로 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이렇게 어렵지만 숙련공이 반드시 필요한 일자리를 어떻게 우리가 잘 지켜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정석주 상무께서 마무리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네요.
예. 예.
앞으로의 장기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감은 한 삼 년 가까이 될 정도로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
수주를 많이 해서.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인력이 많이 부족한데 조선이란 것이 수주하고 설계하고 생산 현장에 실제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현장 기능 인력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특히 많이 이제 거칠고 힘들다고 하는 용접이나 도장 뭐 이런 쪽에 인력이 많이 모자랍니다. 사실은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정부도 좀, 음, 좀 장기적 시각에서 어, 좀 체계적으로 육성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이 문제를 이제 예전에는 이제 중요한 이제 팩터를 보지를 않았는데 이제는 그걸 좀 팩터로 봐야겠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선박을 아무리 수주를 해도 현장에서 만들 사람이 없으니까.
만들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외국 노동자 들여서 하는 것도 한이
<laughs>
예, 예.
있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외국, 외국 인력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한참 많을 때는 한 십만 명 정도, 자, 이
그렇죠.
아, 네네.
만 명 정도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한 삼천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아, 많지는 않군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조선소에 한 잘게 보면 한 구십 개 직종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진짜 그 인력 수급이 안 되는 직종이 한 일곱 개, 여덟 개 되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뭐 용접이나 도장 이런 쪽인데 그런 인력 쪽은 대부분 외국 인력이 들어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제도적, 제도적인 제한이 많습니다.
도장.
그래서 뭐 지금도 늦지는 않았지만 어, 사실은 뭐 친환경 스마트 자율 선박 시장이 확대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상보다 좀 빠르게 진척이 되고 있는데 그러한 기술 시대를 맞이할 기술력도 필요하고요. 근데 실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배를 직접 만들어내야 될 현장 숙련력이 필요하고, 근데 이걸 잘 촘촘히 계획하고 수급을 잘 맞춰서 그다음 교육시키고 양성해서 내보내는 어떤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
음, 음, 음.
좀 롱텀으로 봐서 이제는 이제 그런 작업들을 좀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예.
예.